안녕하세요. IT 바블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닌텐도 스위치 신형과 동물의 숲을 조용하게 리뷰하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제품을 안에서 나올 거는 두 가지가 나올 건데요. 짜라란! 닌텐도 신형인데요. 신형과 구형의 차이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, 신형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조금 더 오래 갑니다. 그리고 구형은 조금 더 덜 갑니다. 배터리 차이 빼고는 크게 바뀐 것은 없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동물의숲 다 알고 계시죠? 닌텐도 DS 시절부터 아주 많이 했던 분들이 많으신데요. 동물의 숲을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닌텐도 스위치 정품 박스는 여기 뭐 실이나 뭐 이런 건 붙여 있지 않더라고요. 닌텐도 정식 매장에 가서 정가를 다 주고 구입을 했고요. 지금 인터넷을 확인해 보니까 그 매장에서 파는 가격보다 더 비싸게 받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별 생각 없이 구매를 했는데 인터넷 가격보다 싸게 구입했기 때문에 이득을 봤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이렇게 쭉 보시면 처음 구매하셨을 때 박스가 되게 중요합니다. 나중에 AS 받을 때 해당 박스로 AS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박스 상태를 잘 보시고요. 매장에서 받을 때도, 그리고 나서 매장에서 받든 인터넷으로 받든 박스 상태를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조 연월이 있는데요. 제조 연월은 AS 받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. 제조 연월이라면 자기가 구입한 시기에 가장 가까운 제품을 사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나서 박스를 오픈합니다. 눌러서 이렇게 오픈을 하시고요. 네, 오픈을 하면 그 구입하는 곳마다 틀리긴 한데요. 저 같은 경우는 대원 미디어 샵에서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 거기에서는 이렇게 구입 시 안내사항을 종이로 주고 설명도 해주셨습니다. 구입한 기간에 1년 동안 무상 AS가 가능하며 상자와 영수증을 꼭 보관하라고 합니다. 영수증에 찍힌 그 가게의 이름과 그리고 그 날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품 구매했던 영수증을 꼭 보관하셔야 합니다. 근데 이게 분실할 확률이 큽니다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, 핸드폰에 사진을 찍어 놓으시고 그 핸드폰에 있던 사진을 메일로 한 통 또 전송을 해 놓습니다. 조이스틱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, 저는 구매한 게 그레이가 있었고 네온이 있었는데요. 저는 네온이 더 마음에 들어서 네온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지금 가장 중요한 본체 상태를 한번 확인해야 되는데요. 비닐에 잘 쌓여 있는지 보고, 제품을 열었을 때 어디를 보냐면 액정에 있는 스크래치나 지금 요 옆면이나 제품 바디에 뭐 긁힌 흔적이나 뭐 부셔진 흔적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꼼꼼히 확인을 하시면 좋습니다. 제품을 가져오고 나서 그런 부분들을, 전반적인 부분들을 쭉 훑어보시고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고 하셔야 되는데, 여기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여기 위쪽에 보면 이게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동그란 점 같은 게, 하얀 기포 같은 게 보입니다. 여기 보면 기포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건 기포가 아니라 여기에서 뭐 조도 센서라고 해서 그 밝기를 감지하는 센서인데요. 이거 가지고 또 이렇게 클레임 걸고 하시면 안 됩니다. 이 부분은 조도 센서이기 때문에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그리고 나서 필름을 붙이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조이스틱도 이렇게 비닐에 넣어져 있는데요. 쭉 빼서 상태를 한번 쭉 봅니다. 그리고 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시고 옆에 놔두고, 다시 또 파란색도 뜯어서 조이스틱이 움직이는지 잘 확인하시고, 그 다음에 확인하고 괜찮으면 넘어갑니다. 이거는 제품을 다시 한번 킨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전반적인 외관을 검사하시면 됩니다. 박스를 열면 케이블이 잘 있는지, HDMI 케이블이거든요. 제품하고 HDMI를 그러니까 TV랑 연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케이블입니다. 그리고 전원 케이블. 전원 케이블도 뭐 C타입인데 뭐 문제가 있는지 쭉 보시고, 네, 제품 괜찮네요. 뭐 스크래치나 사용 흔적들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조이스틱에 꼽는, 그 다음에 확인해야 될 건 이게 조이스틱 여기다 꼽아서 이렇게 게임을 할 때 쓰는 스틱인데요. 스틱을 한번 잘 확인해 보시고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십니다. 없으면 넘어갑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거치해 볼 수 있는 덕인데요. 이 덕이 확인해야 될 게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보셔야 될 건 전반적인 뭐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들도 확인해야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 덕이 이 플라스틱 재질이기 때문에 많이 휜 경우가 있습니다. 너무 많이 휘거나 너무 굴절이 심하면 그 부분은 AS센터에 한번 문의하시고 교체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전반적으로 양호한 것 같습니다. 여기를 열면 이렇게 케이블, 그러니까 여기에 닌텐도를 꼽으시고 그 다음에 HDMI 케이블이나 USB나 뭐 이렇게 AC 어댑터를 꼽아서 충전 또는 그 TV 쪽으로 아웃풋을 줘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저도 닌텐도 DS 시절부터 동물의 숲을 계속 해왔었는데요. 굉장히 재밌었던 걸로 기억이 해요. 근데 이번에 이렇게 또 새롭게 나왔다고 그래서 좀 인기가 많더라고요. 이것 때문에 닌텐도가 더 많이 팔렸다는 얘기도 있어요. 그래서 한번 뜯어볼 텐데요. 지금 비닐에 잘 쌓여 있는지 이 부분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제품을 뜯으시면 되는데요. 뭐 어렵지 않습니다. 그냥 칼로 쭉 근 다음에 비닐을 제거하시면 아주 깔끔하게 제거될 수 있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한 다음에 게임 팩이 아주 작게 들어 있습니다. 거기에 써 있는 게 동물의 숲인지 확인하시고 한번 빼서 여기 마그네틱 부분을 잘 보시고 스크래치가 있는지 확인합니다. 덕에 사용할 때는 지금 보면 여기에 이렇게 꼽으시고 이 상태로 꼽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조이스틱을 연결하실 때 주의할 점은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면 여기 해당 부분을 마이너스로 맞춰 주셔야 합니다. 마이너스를 맞추고 위에서 아래쪽으로 결합시킵니다. 결합시키고 나서 뺄 때는 여기 보시면 이 버튼을 누르면서 다시 반대로 뺍니다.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하나가 있는 게, 이걸 낄 때 간혹 이 부분 락을 모르고 위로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사용하실 때 당연히 올리고 쓰는 게 안전합니다. 근데 혹시나 모르고 이렇게 잠가 놨는데 이걸 빼려고 이 버튼을 누르고 아무리 해도 빠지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왜 안 빠지지, 망가졌나, 고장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락 버튼을 해지를 하시고 나서 여기 위에 보시는 버튼을 누르고 다시 조립의 역순으로 빼시면 됩니다. 이 부분만 유념하시면 고장나거나 뭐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시 여기도 플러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플러스 맞추고 누르고 결합이 되면 락을 잠가주고 다 쓰고 나서 충전할 땐 다시 락을 풀어주고 요 버튼을 누르고 다시 반대로 빼주면 됩니다. 이렇게.
이 부분만 좀 신경 쓰시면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케이블들을 여기에다 연결해서 아까 얘기했던 덕에 HDMI 케이블하고 USB하고 전원선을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뒤동숲 같은 경우를 연결할 때 아까 게임팩 같은 경우는 게임팩을 연결해 보면 이렇게 해서 여기 게임카드 부분을 이렇게 연 다음에 해당 부분에 위쪽으로 가게 해가지고 이쪽 이렇게 화면을 봤을 때 카드가 윗면을 바라볼 수 있게 해서 찰탁시키시면 됩니다. 그래서 쭉 미시고 한번 쭉 눌러주시면 딱 들어갑니다. 뺄 때는 살짝 눌러서 빼면 빠집니다. 그리고 쭉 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게임을 찰탁할 수 있고요. 아니면 온라인으로 게임을 받아서 사용도 가능합니다. 이렇게 사용하시면 잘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했던 리뷰들은 간단하게 어떻게 보면 제품에 대한 처음 받았을 때 제품이 불량인지 아닌지를 확인하시고 처음 모든 제품, 모든 부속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한 거고요. 해당 방법으로 제품을 온라인으로 구매하시든 오프라인으로 구매하시든 해당 부분들을 잘 점검한 다음에 그 다음에 확인하고 그 다음에 게임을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야 나중에 제품이 문제 생겼을 때 정확하게 수리를 받을 수 있고요. 제품을 1대1 교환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시고 게임을 즐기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